씨 노래가 우리 주부들이 참 좋아해요. 보면은 사람이 잘생겼나? 왜 그렇지?
아니, 노래가 다 좋아요.
아, 노래가 좋아요.
네, 노래가 다 좋아요.
맞아요. 노래가 좋으면 사람도 좋아져야 되는데
사람은 별로예요.
사람은 별로예요? 김홍석이가 잘났지? <laughs> 아, 김홍석이도 별로요?
별로.
그거 왜 그래요?
아, 웃기는 거밖에 몰라서 별로.
어머나, 웃기는 남자가 얼마나 좋은데. 요새는 뜨는 사람이 유머가 많아야 떠요. 무슨 소리야. 어머나, 그럼 나랑 바꿀래요? <laughs> 진짜요. 유머가 많아야 돼요. 어디 가도요, 유머가 없는 사람은요, 죽은 사람이랑 똑같아요. 그래서 어디 가도 말 한마디 던져서 웃겨줄 수 있는 사람은요, 여러분들 꼭 이런 데도 한두 분씩 꼭 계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어디 가도 그런 분이 분위기 메이커거든요. 미워하지 마세요. 아셨죠?
네.
그 대답을 왜 해요? 싫다면서. <laughs> 바꾸자며! 자, 아, 사랑해요. 어머, 웬일이니? 어머, 닭살이야, 그치? 아, 그 나이에도 사랑하는구나. 아, 알겠어요. 그러니까 아직도 뭐, 내 나이가 뭐 어때서 80대는 90대는 우리 어르신들 뭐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라는데 뭐 우리야 뭐 도말할 것도 없지. 우리 그 저기 안 오시네. 오늘 연습하셔야 되는데. 오신다 했는데. 자, 일단 올 때까지 합니다. 자, 첫음 한번 다시 내볼게요. 요렇게 반주 소리를 듣고 음이 나와야 돼요. 그 사람, 그 사람. 빠르기가 아까 몇이라 했죠? 8, 68. 굉장히 느리잖아요, 그죠? 자, 빠르기가 68이면 보통 빠르기에 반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. 자, 그 사람 말 붙이는 게 여기 중간에 어렵게 있습니다. 그거만 잘 하시면 돼요. 그 사람 날 웃게 한 사람. 시작.
그 사람 날 웃게 한 사람.
사람, 사람. 시작. 거기 하라고 써놨죠? 아이고, 얼마나 친절해. 그 소리를 살짝 내시는 거예요. 사람은 하지 마세요. 그냥 이 노래는 부드러우니까 사람, 그냥 하얀 음만 살짝 쓰시면 돼요. 그 사람. 시작.
그 사람
날 웃게 한 사람. 그래야 박자가 맞는 거예요. 그 사람 날 울게 한 사람. 시작. 그 사람.
날 울게 한 사람.
사람 하지 말라 그랬어요. 사람, 그 사람 날 울게 한 사람. 시작.
그 사람
날 울게 한 사람. 그렇지. 시키는 대로만 하시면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. 그 사람. 시작.
그 사람
날 웃게 한 사람. 쉬고 그 사람 날 울게 한 사람. 쉬고 들어보세요. 그 사람 따뜻한 입술로, 그 사람 따뜻한 입술로. 목이 막 걸린다. 시작.
그 사람 따뜻한 입술로.
쉬고 내게 내게. 시작.
내게
그 사람 따뜻한 입술로 내게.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이게? 왜 여기 이렇게 돼 있네? 그 사람 따뜻한 입술로 내게. 개 시작. 개. 이렇게 내려오네. 그 사람 따뜻한 입술로 내게. 시작. 그 사람
따뜻한 입술로
내게. 내자 하기 전에 반박자 쉼표 있죠? 그 내게 개 빨리 꺾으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내 심장을 찾아준 사람. 시작. 내 심장을 찾아준 사람. 만약에 여러분들이 노래하다가 좀 힘들어. 아우 막 쉬고 싶고 그렇잖아요. 그럴 때는 어디서 쉰다고? <clears throat> 노래의 한 단어나 문장에서 쉬시면 돼요. 문장. 여기서는 만약에 내가 힘들다. 내게 내 심 내게 하고 얼른 살짝 쉬세요. 거기는 붙임줄하고 상관없거든요. 내게 여기가 붙임줄하고 이음줄하고 이미 끝난 자리니까 얼른 도둑숨을 쉴 수가 있다. 왜? 노래가 느리기 때문에 반박자리도 음이 길거든요. 다른 노래보다. 그러니까 내게 내 심 이렇게 쉬시면 돼요. 내게 내 심장을 찾아준 사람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내게 내 심장을 찾아준 사람. 시작. 내게 내 심장을 찾아준 사람. 옳지. 그 사람 날 웃게 한 사람. 처음부터 시작.
그 사람 날 웃게 한
람을 천천히. 그 사람 날 울게 한 사람. 쉬고. 그 사람 따뜻한 입술로 내게 내 심장을 찾아준 사람. 뒤에 똑같아요. 그 사람 지울 수 없는데. 쉬고. 그 사람, 사랑 붙여야 돼. 까만 줄로 제가 쳐놨죠. 그 사람 붙이는 거. 그 사랑 붙이세요. 시작. 그 사랑 잊을 수 없는데, 잊을 수 없는데. 시작. 잊을 수 없는데, 그 사랑 잊을 수 없는데. 시작. 그 사랑 잊을 수 없는데. 옳지. 그 사랑 지울 수 없는데. 돈을 피는데. 시작. 그 사랑 지울 수 없는데, 그 사랑, 사랑을 붙이라 했어요. 그 사랑. 시작.
그 사랑
잊을 수 없는데. 뒤에 거. 그 사랑.